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12장 1절로 2절 봉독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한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신앙의 좌표 찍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새벽 시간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루의 방향을 정하는 시간입니다. 인생은 마치 광활한 바다를 항해하는 배와 같다고 하지요. 좌표가 분명하지 않으면 목적지에 도착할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은 있지만 방향이 잘못되었거나 열심히 있지만 목적지가 없이 달려간다고 하면은 방황하고 지치고 결국은 주님을 떠나 생각지 않는 결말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신앙의 좌표는 벗어나야 할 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절 보십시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의 좌표 찍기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을 더할 것인가가 아니라 무엇을 버릴 것인가가 분명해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은 계속 버리는 작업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계속 육체의 소욕을 벗어버리라. 그래서 여기서 벗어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과거의 나쁜 습관들을 갖고는 갈 수 없습니다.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가졌던 나쁜 습관과 나쁜 사상, 비성경적인 사상과 함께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되지 새 포도주를 헌 부대에 담으면 터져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옛 생각과 옛 습관 속에다가 복음을 넣으면요, 엉망진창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과거에 가졌던 나쁜 사상, 나쁜 습관, 나쁜 생각들을 방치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버리며 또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이죠? 고린도후서 5장, 그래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된 분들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더라고 말씀하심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달리기 선수가 얽매기 쉬운 옷을 벗어버리고 선수복을 갈아입고 달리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옛사람 옷을 벗고 새사람 옷을 입고 신앙의 다른 박질을 잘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신앙의 좌표는 달려가야 할 방향을 분명히 정해야 됩니다. 오늘 1절 하반절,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신앙생활은 단거리 100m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장거리 42.195km 마라톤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라톤은 42.195km 가다 보면 주저앉고 싶고 10km까지는 1등 했는데 너무 오버패스해서 10km 이후부터는 꼴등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경기를 포기할 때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라톤 선수들은 자기 체력을 잘 안배합니다. 저는 대학교 때 10km 단축 마라톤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4일 정도는 10km 달리기를 했었습니다. 이 10km도 쉽지는 않습니다. 한 5km 달리기 하다 보면은 아, 괜히 했나 보다 하고, 온 것이 너무 아까우니까 그래도 돌고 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 유성까지 5km고 유성 갔다 오면 5km. 그래서 항상 대전 목원대에서 유성까지 왔다 갔다 그랬었습니다. 참 이전에는 풍경이 좋았는데 지금은 도시가 들어와서 도무지 어디가 어딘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우리가 좌표가 분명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3장 14절에 보면 표대를 향하여 그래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앙의 좌표는 바라봐야 할 대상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 대상이 누구이지요? 바로 구원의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2절 보십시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신앙의 좌표는 구원의 예수님이어야 됩니다. 예수님만이 절대 진리요, 예수님만이 절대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가끔 교회에 다니는 교우들이 그 신앙의 좌표가 예수님이 아니고 신앙의 좌표가 사람일 때가 많습니다. 그 교회에 훌륭한 정치인이 나오면은 그 교회로 사람들이 모여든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모여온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 교회에 이름 있는 연예인이 출석하면요, 그 연예인 사인 받으러 교회에 나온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 교회도 지금 이름을 거명하면 여러분 알만한 연예인들이, 개그우맨들이 나왔습니다. 대단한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제가 세례를 베풀고, 근데 그분들 주일날 만나려고 우르르 왔다가 사인 받고 그 다음 주는 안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좌표가 그 교회에 훌륭한 기업가가 나오면은 기업가를 좀 사귀어서 자기 주변 사람을 취업시키는 일에 도움이 될까? 그런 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에 뭐 사회 고위층에 누군가가 나오면은 그 사람과 연을 맺어서 어떻게 좀 인생에 도움이 될까? 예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교회를 떠나면은 교회를 떠난 것입니다. 학생들은 안 그렇습니까? 예쁜 학생이 그 교회 여학생이 나오면 남학생들이 학생부가 부흥이 되고, 또 아주, 아주 튼튼한 어떤 그런 매력 있는 남학생이 그 교회에 나오면 여학생들이 그 교회에 우르르 따라나오고, 그 남학생이 없으면 또 썰물처럼 빠져나가죠. 그 신앙의 좌표가 잘못돼서 그거 보러 와다가 말씀을 듣다가 믿음이 성장하긴 하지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그 교회에 자기가 선망하고 바라봤던 사람이 어떤 신앙적으로 흠결이 있으면은 에이, 사람들도 그런가 보다 하고서 어떤 분은 목사님 보고 또 교회에 옵니다. 근데 목사님이 완벽하지 않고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조금 부족한 면이 나나면 아주 실망했다고 교회를 떠나가고 예수도 떠나버리고 그렇습니다. 그 동기가 잘못돼서 그런 것입니다. 신앙의 좌표는 바라볼 대상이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신앙의 좌표는 우리가 바라볼 대상이 구원의 완전한 예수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편 121편 1절로 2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우리 모두 예수님 그분이 내 신앙의 좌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즘은 자동차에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우리가 설정을 합니다. 목적지를 입력을 하면요, 어떤 방향으로 하든지 그 내비게이션에서 우리를 잘 안내해 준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좌표가 예수여야 우리 가는 길을 성령께서 아름답게 때로는 감당할 힘을 주시고 때로는 평안케 하시고 때로는 이기게 하셔서 결론적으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하루도 우리 신앙의 좌표가 예수인지 순수한 예수인지 동기가 분명한지 점검하면서 하루를 출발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추운 새벽에도 주 앞에 난 주의 백성들 은혜 베풀어 주시고 신앙의 좌표 찍기가 정확히 돼 있는가 점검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바라보는 사람이 인기 있는 사람이 정치인이 교회에 나와서 그 사람 보기 위하여 교회에 나오는지 아니면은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가요 하늘 보좌 권세 버리시고 성육신하셔서 십자가에서 양손 양발을 못 박히고 머리에 저주관 쓰시고 장이 옆구리에 찔려 물과 피를 대신 흘려 죽으시고 무덤에서 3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신앙의 좌표인지 점검하는 복된 순수한 신앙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때로 깨우쳐 주시고 성령 하나님 예수님을 따라간 데 필요한 은혜와 은사도 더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